Stardew valley. 처음부터. 전 이제 오버워치에서 귀농할 겁니다. 스트레스 받아서 못하겠어요. 힐링 게임 할 겁니다. 브로로. 뭐야, 한글 안 돼? B, R, O, R. 농장 이름. 브로 농장. 좋아하는 것. 여자. 아니야, 난 고양이가 좋아. 딱 고양이 있네. 피부색. 피부색 약간 농장에서 이랬기 때문에 많이 탈 거란 말이지. 좀 까매야 돼. 좀 까마고. 소리가 너무 큰가? 잠깐 소리 조금 줄일게. 소리 좀만 줄이고. 피부색 까마고. 머리는 멋있다. 아니, 그래도 농민이니까. 오케이, 이 머리. 아니야, 약간 좀 위트 있게. 저 검정색. 액세서리가 필요할까? <laughs> 난데? <laughs> 안경 끼고, 오케이. 농장, 평범한 농장. 간단하게 이루어진 땅, 당신의 농장을 일굴 수 있게 넓게 디자인되었습니다. 하천 농장. 여러 섬과 아름다운 강둑이 펼쳐 있습니다. 물고기가 더 흔하게 잡힌다. 산림. 공간에 제한하지만 당신은 현관 주변의 숲의 보물을 찾을 수 있습니다. 어? 숲의 보물? 언덕. 강이 있고 농장이 굉장히 어렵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묻혀있는 광물들을 캘 수 있어 채광의 기회를 얻었습니다. 야생 농장. 넓은 땅이 있지만 조심하세요. 밤에는 몬스터가 출몰합니다. 간다. 야생이지. 혹한의 농장에서 살아보는 거야. 나의 소중한 손자야. 왜 안 넘어가? 내가 이 봉한 봉투를 가졌으면 좋겠구나. 감사합니다. 꿀꺽. 아직 열어보지 말아라. 인내심을 가지렴. Patience. Listen.
일상을 깨뜨려 도피하고 싶어질 날이 올 게야. 바로 지금이에요. 저 오버워치에서 도망쳤거든요. 못해먹겠어요 이제. 우울합니다 요즘. 예, 할아버님 역시 제 마음을 알아주시는군요. 때가 되면 애야, 넌 선물을 받을 준비가 된 거란다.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그만. 감사합니다. 수십 년 후. 뭐야? 왜 이렇게 폐쇄적이야? 막혀있잖아. 뭐 나오는 구멍도 없는데? 아니, 이런 데서 어떻게 일을 해? 조자? 조자? 조야? 조조? 막 웃고 있어. 이거 뭐에 웃고 있는 거지? 똥. 사랑하는 브로에게. 만약 내가 이걸 읽고 있다면 변화의 필요성을 강하게 느낀 거겠지. 그렇습니다. 저 도망쳤거든요. 예전에도 나에게도 같은 일이 역시 중요한 것을 잊어버리고 있었단다. 전 점수를 잊어버렸습니다. 자연과의 유대감 같은 것들 말이야. 그래서 모든 것을 버리고 내가 진정 있어야 할 곳을 떠났지. 저도 떠나고 싶어요. 내 사랑과 기쁨이 브로농장. 오. 알겠습니다, 할아버지. 안부 전해주겠습니다. 루이스 할아버지. 아, 길다. 길어. 깁니다. 빨리 저를 농장으로 보내주세요. Stardew valley 0.5 마일. 뭐냐 저새 마음에 안 드는데? 뚝뚝뚝뚝뚝뚝뚝뚝. 로빈 목수예요. Hi. 촌장님은 저쪽에서 정리하고 계셔. 촌장님이래. 와, 진짜 누가 봐도 서울에서 귀농한 사람 같네. 브로농장. 야하. 뭐야, 왜 그래?
What's the problem? 뭐 문제 있어? 잡초가 좀 자라긴 했지만 저 밑에 보면 훌륭하다고. 와, 이제 중노동 해야 되는 거네, 오자마자. 와, 진짜 미친듯이 파야겠구만. 여기가 내 집이라고? Thank you. 어? 뭐야, 누구야? 내 집에. 아, 루이스 할아버지? 환영하네. 나는 이 펠리칸 마을의 촌장이라네. 펠리칸? 왜 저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죠? 이곳에 온다는 건 흔한 일이 아니니 말세. <clears throat> 꽤나 큰 화제거리지. 내가 온 게 그렇게 화제거리인가? 뭐 환영받으니까 좋긴 하네. 소박하고 좋은 집. 와, 그냥 바로 오자마자 집을 주는 거야? 뭐 이게 허름하다고? 이 정도도 훌륭한데. 조용히 하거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뭐야, 나한테 물건 팔려고 수작이라고? 물건 말고 다른 거 팔아도 되는데. 뭐야, 오씨, 디테일한데? 닭 소리까지 나오네. 저장, 저장. WASD, Shift, Shift가 런이야? 오케이. 들고 오른쪽 클릭. 설탕 당근 씨앗 5개를, 15개를 얻었다. 봄에 심다. 4일 동안 자란다. 뭐야? 어? 뭐지? 아, 이거 움직일 수 있는 거야? 일단 나가. 보니까 맞네. 약간 옛날 타이쿤 하는 느낌인데? 내가 또 이런 중노동 게임 존나 잘했지. 아, 존나 힘들어. 4 4 4. 일단은 그 퀘스트. 농부가 되고 싶다면 기초부터 시작하셔야 합니다. 우선 땅을 괭이질을 하세요. 괭이질한 땅에 씨앗을 뿌리세요. 소개라. 사람도 만나야 되고. 여기를 일단 다 없애버리자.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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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
도닥 똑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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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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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빨리 좀 쓰러지면 안 될까요? 존내기 힘들거든요. 저거 먹고 싶어. 저거 먹고 싶어. 개 같은. 이거 그렇게 쓰러지는 거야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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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옛날 진짜 되게 오래된 게임 그 뭐지? 옛날 진짜 바람의 나라 초기에 하던 그런 느낌 나네. 개꿀잼인데? 그래, 이제 오버워치에서 벗어나는 거야. 개 같은 씨발 점수는 안 오르고 맨날 욕이나 처먹고 농장에서 힐링해야겠어. 개꿀잼인데? 일단 땅을 깨끗하게 깨끗하게. 뭐야, 왜 이렇게 느려져? 지나친 무리로 인해 몸이 무거워졌다. 아, 여기 게이지 있네. 아, 피로도. 존나 무거워. 씨발아. 어떻게 들어가? 오케이. 재워주세요. 저기요. 네. 한 번 더 자, 한 번 더 자. 풀게이지, 풀게이지. 개운해. 뭐야, 왜 빗소리 났지? 일단은 이 갱인가? 오케이, 확인. 비 올 때 빨리, 어? 씨앗을 심어서 기회라고. 비가 올 때가. 씨앗 몇 번이지? 6번? 안 심어지는데? 아, 이렇게 앞으로 가야 되는구나. 아, 오케이, 확인. 아, 더 갱이질 해야 되네. 뭐야 이건? 아, 못 먹는 건가? 아, 아이템장이 꽉 찼구나. 응? 뭐지 이거? 뭐지? 진흙 건축 재료에 쓰인다. 물. 아, 비가 오는데 물도 줘야 된단 말인가? 근데 굳이 줄 필요 없어 보이지?
개꿀잼인데? 이런 중노동 게임 재밌지? 오케이, 시프트 누르면 기술, 지도, 목장. 이렇게 맵이고, 제작, 상자, 문, 울타리는 지금 필요 없을 것 같고, 나무길도 필요 없을 것 같고, 자갈길도 필요 없을 것 같고, 캠프파이어도 필요 없을 것 같고, 옵션 됐고. 그러면은 아이템을 저장해 상자를. 아, 뭐야, 왜 안 만들어줘? 버려. 아, 왜 안 만들어줘? 응? 편지 왔다. 어? 왜 안 읽어지죠? 잘 지내고 있는가? 난 얼마 전에 낚시여행을 돌아왔다네. 내가 긴히 할 말 있으니 혹시 시간 있으면 해변가에 들렀으면 좋겠네. Really? 아니, 여기까지 편지를 보낼 거였으면 낚싯대를 들고 와서 주면 되잖아. 왜 굳이 편지만 들고 오는 거지? 존내 이해 안 가네? 왜 일을 두 번을 하는 거지? 이래서 한국 사람들은 안 돼요. 왜 일 처리를 그지같이 하니까. 아이고 좀, 아유, 바꾸자. 아, 이거 낫이야? 이렇게 좀 바꿨으면 좋겠는데. 잡초. 어우, 씨발, 뭐야. 진작에 이렇게 하고, 개 같은. 아, 존나 시원해. 와. 와, 씨, 개 시원하네? 네. 일단 보기 싫은 나무부터 빨리 다 제거하고. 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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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 샥, 샥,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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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아, 옛날 진짜 바람의 나라 하는 느낌 난다. 옛날 진짜 완전 초기 버전. 되게 재밌네. 땡. 이게 단돈 10,000원밖에 안 한다니. 존나 갓겜이군.
아, 일단 낚싯대부터 받으러 갈까? 오씨, 부시지마, 부시지마. 일단은 그러면은 어차피 씨앗을 좀 더 심어야 되니까. 왜 진흙이 왜 자꾸 나오는 거야? 비 오는 날에 땅 파면 진흙 나오는 건가? 존나 디테일하네. 부실 수 있나? 아, 뭐야? 부셔지네? 땅을 메꿀 순 없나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하면 메꿔지고. 아, 씨, 아까운 씨앗. 진흙을 넣어놓고. 아, 뭐야. 석탄. 됐고. 정렬시키는 거. 아, 정리. 아, 왜 이렇게 되죠? 그냥 하지 뭐. 지도. 해안가? 해안가가 이 위치인데. 밑으로 가서. 계속 밑으로 내려가서 해안가? 오케이. 밑으로. 아, 근데 저기. 아, 개 같은 귀찮아. 아, 여기 다 뚫어놔야겠네. 아, 제발. 정동석을 찾았습니다. 지역 대장장이가 이것을 캘 수 있습니다. 안에 무엇이 들었을까요? 오, 이런 것도 있단 말인가? 정동석? 마동석은 들어봤는데. 아니, 나 진짜 바람의 나라 그 뭐지? 그거 있는데, 아, 그 이상한 막 지대 막 벌 나오고 뭐지? 북촌인가? 그 지대 생각나는데? 잠깐만. 게이지가 없는데? 뭐 먹을 거. 좆됐다. 일만 안 하면 되는 거잖아. 지도. 일로 쭉 가서. 여기 길 없는 건가?
아, 맞아. 북방대초원. 맞아, 맞아요. 북방대초원. 아, 맞아, 맞아. 북방대초원. 맞아, 맞아, 맞아. 응? 언제 오셨지? 아무튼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신지 몰랐네? 간만에 이런 게임 하니까 재밌어가지고 너무 집중했나 보네. 지도. 아래로. 진짜 북방 대초원 느낌 나네요. 오, 뭐야, 이 자식. 이 자식이네. 이 아저씨 존나 허세 부리시네? 뭐지? 근데 왜 이렇게 거지꼴이야? 윌리 아저씨. 참 반갑구만. 음. 네. 낚시여행 여독을 풀고 있었네. 풍년이었지. 생선들을 많이 판매했네. 새 낚싯대 철도는 구했고 말이야. 그래서요. 낚싯대 주시는 건가요? 아, 수동고조? 와, 좋네. 와, 진짜 생긴 것처럼 행동하시네. 와, 좋다고 봤네. 일단 받아야지, 공짜니까. 아, 뭐 대나무 낚싯대야. 뭐 하시는 거지? 그래요? 그럼 여기서 낚시 한번 해볼까? 아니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음, 안녕. 낚싯대 한번 써보죠. 응? 어떻게 쓰는 거지? 아, 이거를 번호로 가져와서 6번을 누르고, 아, 다시, 다시, 다시. 아, 길게 눌러서, max로. 아니, max로 던졌는데 이거밖에 안 가? 어, 입질 왔다. 기다려, 기다려. 한 번 가지고는 안 돼. 와, 진짜 현실성 오진다, 진짜. 아, 진짜 실제 낚시처럼 만들어놨네? 이 시스템은 포켓몬스터에서 이제 그, 어, 아직 아니야, 아직 아니야. 아직 아니야. 어, 나도 모르게 집중하게 되네. 약간 포켓몬스터에서 <clears throat> 물고기 포켓몬 잡을 때, 아, 내가 지금, 이거 근데 체력이 없는데 어떡하지?
아, 뭐야. 갑자기 도망갔잖아. 제발. 이번에 옷 땡길게. 근데 잡아도 뭐야, 안 돼. 느낌표 뜨면은 딱 땡겨야 되는 건가? 아니, 왜 계속 입질만 하는 거야? 기분 나쁘게. 아니, 여기 잘 잡힌다며. 음, 어, 아, 싫어. 우와, 지금이다. 아, 근데 이거 게이지가 없어서, 이따가 나중에. 어차피 집 앞에 호수도 있으니까, 거기서 잡아, 어? 저 아저씨 뭐지? 말 한번 걸어볼까? 저기 아저씨. <laughs> 세바스찬. 어? 왜, 나 다 아네? 뭐 나는 다 알잖아. 왜 이렇게 동네가 좁나? 왜 이렇게 툴툴대지? 어, 뭐야, 뭐야. 지치기 시작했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집으로 가야겠어. 빨리 가서 자야겠어. 음, 제발. 아, 진짜 그래픽이 진짜 옛날 그래픽이라서 되게 마음에 든다. 재밌네. 옛날 <clears throat> 진짜 어렸을 때 게임했던 느낌 나고 막, 한 초등학교 4학년? 4학년 때 했던 게임들 느낌 나네. 음. 아, 그래도 다 걷어내야겠다. 깨끗하게 다 해야지. 왠지 자고 일어나면 이거 자라있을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든다. 이런 게임의 특성상 꼭 자고 일어나면 금세 자라는 게 또 이런 게임의 묘미지.